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오늘 할 것은요, 컴퓨터 키보드를 만들어라 입니다. 예? 뭐야? 이거 무슨 키지? 1 1 1 1이고요. 뭐야? 그냥 흰색이야 왜? 어렵다. 뭔가 기분 탓인가? 왜 이렇게 복잡하지 게임이? 돌아! 이러고 이거 광고에서 봤을 때는 엄청 재밌게 하던데 뭔가 복잡한데? 광고 게임인가? 설마? 이거? 아니야. 세두고 잠금했지. 고맙지만 사양할게. 이번엔 G야, G? 영어 G? 아, Q구나! 영어 Q구나! 위로 아래로 같이 합시다. 위로 아래로 같이 합시다. 위로 아래로 같이 합시다. 요건 거 같아. 자, 페인트질이야? 이거는 모바일이어서 이렇게 불편한 건가? 저는 모바일의 왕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복잡해. 뜬, 뜬, 뜬금없이 뜬, 뜬, 뜬금없이 뜬, 뜬, 뜬금없이. 이거 꼼꼼해야 해. 내 건데. 내 건데 꼼꼼해야지. 됐다. 근데 왜 Q가 사라졌대? 아, 광고야. 완성! 자, 수준 2! 정확성 100! 100자.
카적이 150. 오케이. 뭐야, 알아서. 분무기. 좀 탐나는데? 요거 참아. 참아. 더 좋은 거 있어. 저는 이거 더 좋은 걸 갖겠습니다. 그리고 참는다. 이거 꽤 어렵겠다, 요건 건. 꽤 어렵겠다. 나 이제 뭔가 기술 같은 거 얻었지 않았어. 봐봐. 기술 같은 거 얻었지. 뜬뜬뜨다다다단. 오, 이거 좀 어려워요, 여러분. 쉬운가, 이게? 이거 쉽다고 했는데, 광고에. 뭐야, 달봉이 혼나네? 왜 달봉이가 소리가 나지? 오케이. 그런데 제가 Q&A 벌써부터 안 해요. <laughs> 그게 뭔 뜻이냐고요? 몰라요. 근데 저의 채널은 달봉이 때문에 살린 게 아닌가 싶네요. <laughs> 내 채널이야, 최달봉. 요시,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뭔가 이상하다 했어. 이러고 끝? 이러고 할 건데. 도열? 그치. 아, 망했다. 아, 뭔가 아쉽지만 완성! 아, 정확도 100. 근데 정확도가 100이라고? 아닌데. 99는 돼야 하는데. 98인가? 아, 뭐야. 테드? 테드. 아, 영어 뭐 잘 모르겠어. 테드, 태브. 망치질이야, 이건? 스페셜 레벨. 부셔? 남자는 역시 빨간색. 아닌가? 좀 피 같나? 이거 돌리는 건가?
스페셜 레벨이라고 써지는데 망치로 부셔서 또 만드는 거야? 그럼 차라리 왜 망치로 부시냐, 만들 건데. 아이고, 더 예쁘게 만들려고 욕심을 내는데. 아, 분명 여자들이 있는 유니콘 낼 거니까 전 귀여운 판다를 내겠습니다. 여기. 아, 찬다. 얘도 여기에 놓고 별도 넣으라고? 여기를 놔야겠다. 이렇게. <laughs> 그럼 뭔가 웃기나? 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랙홀 같은 느낌. 떼어냈어, 푸딩처럼. 그래서 어떻게,
길드전 하느라 조금 늦었네요.
응, 갑시다. 스페셜 레벨 수준 완벽. 내가 왜 가져와? 300개 스페셜. 스페셜 짱 좋은데? Z, Z. 뭐야, 이번엔 번개 모양. 이야, 속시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붓으로 해주고, 해주고. 진짜 페인트하는 질 같아. 이걸 했던 부분을 하면 더 페인트처럼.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으니까 팍! 아주 꼼꼼해야 해. 벌써부터 쓰레기 나와. 나 뭐 내가 빼먹고 있을 거니까 여기는 이걸 다 채워오래. 됐다. 또 있어. 황토색. 황토색 맞나? 아무튼 다 됐다. 우와, 예쁘다. 아, 얘 안 예쁘다. 우와, 멋있지가 않다, 광고 때문에. 멋있다라고 나올 뻔. 광고를 제거한다 누르고 싶다.
하지만 저는 아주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광고 제거는 안 합니다. 참자! 고맙지만 사양할게. 대파요. 됐고요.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컴퓨터를 해보겠습니다. 뭐야? 와, 깜짝 놀라서 이렇게 됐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다 부러뜨렸어, 내가. 이거 비싼 컴퓨터인데. 아, 비싼. 아, 색깔 잘못 골랐어, 진짜. <laughs> 아, 색깔 잘못 골랐다고! 보너스 스티커. 이거 적용하자. 오케이. 우와. 마켓. 우와, 속 시원해. 아, 더 하고 싶어. 속 안 시원해. 우와, 굉장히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게 조회수가 많고 구독이 많으면 2탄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